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빠르고 신속하게 코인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코인 백 프로입니다. 날씨가 정말 추워졌는데요. 요즘 감기가 독하다고들 하네요. 감기 다들 조심하시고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재 비트코인 이천백구십만 원이고요. 많이 빠지고 난 다음에 소폭 상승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현재 상황은 가장 안 좋은 게 이 바닥을 예측하면서 미리 진입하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반등이 나오는 상황을 필히 체크해야 되고 지지선을 이탈했을 때 최대한 보수적으로 대응하는 게 좋은 상황이죠. 당분간은 추세 반등 나오는 거를 보시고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 구십육 원이고요. 뭐 상당히 많이 빠진 상황에서 지금 살짝 반등이 나온 상황인데요. 그 이유가 어제 나온 머스크의 핵폭탄급 발언 때문인데요. 그로 인해 초대형 고래분들이 대량 매도를 진행한 상황입니다. 어제 머스크가 트위터 경영진에서 물러나야 하나요? 라고 트위터에서 투표를 진행했는데요. 결과가 찬성이 오십칠 퍼센트, 반대가 사십이 점 오 퍼센트고 사임을 찬성한다는 의견으로 마무리됐는데요. 그 내용을 보시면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트위터 씨이오 사임 찬반 의견을 묻기 위해 실시간 트위터 여론조사 결과 사임에 찬성하는 의견이 과반수로 마무리됐다. 거기에 대한 찬성이 오십칠, 오십칠 퍼센트, 사십이 점 오 퍼센트로 최종 집계. 외신에 따르면 머스크는 이번 여론조사 결과를 준수할 것이라고 밝혔기 때문에 다음 발표를 주목하고 있다. 일각에서는 머스크가 이미 트위터 씨이오 후보를 물색 중이라는 소문이 확산되고, 여론조사가 시작된 이후 머스크의 지지를 받는 암호화폐 프로젝트 도지코인이 한때 가격 삼 퍼센트 이상 하락했다. 머스크는 트위터 인수 후 어려움에 처해 있다. 언론 자유를 이유로 문제 계정을 복원시킨다는 방침을 밝힌 뒤 시민단체의 압력으로 주요 소비재 광고주들의 광고를 중단했다. 또 자신의 위치를 추적하는 사이트를 공유했다는 이유로 기자들의 트윗 계정을 차단, 언론 자유라는 자신의 주장을 무색하게 했다. 머스크가 이번 여론조사 투표 결과를 준수할 것이라고 밝혔기 때문에 정말로 다음 발표가 주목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상황은 사임을 하느냐 혹은 사임을 안 하느냐에 있겠죠. 투표 결과 찬성이 과반수로 나왔고 그 결과를 따르겠다고 밝혔기 때문에 사임을 할 것으로 추정은 하고 있지만 워낙에 괴짜인 일론 머스크이기 때문에 무조건 사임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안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보기도 하셔야 됩니다. 일단 사임할 것으로 추측하고 있기 때문에 도지코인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많이들 관심이 많을 텐데, 도지코인이 워낙에 호재가 많고 앞으로 추진하는 프로젝트가 상당히 많죠. 뭐 완전히 망했다, 끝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단기적으로는 하락세를 보일 것이지만 머스크가 트위터 사임을 할지라도 왜 도지코인은 변함이 없을 것인지, 왜 도지가 미래에 가치가 있는 코인인지 그 이유를 설명드릴 텐데요. 그 전에 당장 도지가 언제 더 하락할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아주 중요할 텐데, 이런 매매 시그널을 코인 백 퍼센트 정보 시그널 방에서 무료로 회원들을 위해 공개하고 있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오오 오오삼공 문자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사항도 저희 방에 들어오시면 전문 트레이더분들이 친절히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숫자 일 보내주시고, 회원분들 다들 이렇게 수익 보고 계십니다. 정보도 받고 건강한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머스크가 경영진을 사임할지라도 왜 도지가 미래에 가치가 있는 코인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머스크 세계 일 위 부자에서 얼마 전 세계 이 위로 떨어졌죠. 트위터의 경영난, 테슬라의 주가 하락 등의 이유로 말이죠. 이런 기사들이 터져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머스크가 자금난에 시달리고 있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텐데, 경영난은 트위터 회사 하나이고 머스크는 자금난이 아닙니다. 머스크의 사업 회사가 테슬라, 스페이스X, 뉴럴링크, 보링컴퍼니, 트위터, 이거 이렇게 다섯 가지나 있다고 한다면 물리적으로 생각해보면 하루에 한 곳씩 출근을 한다고 해야 한 회사에 하루에 시간 투자를 할 수가 있는 상황인데, 머스크는 트위터 인수 전에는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시간 투자를 반반씩 해오고 있었죠. 그 결과 어마어마한 성과를 냈었고, 그리고 지금 트위터를 인수한 지 두 달이 다 되어 가는데요. 그 인수하고는 거의 모든 시간을 트위터에 투자를 했었죠. 그 결과 다른 회사에 시간 투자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테슬라를 버렸냐, 이 주가 반토막 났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어마어마한 비난을 받고 있었죠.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상황이었는데요. 그래서 머스크가 트위터 경영진에서 사임을 한다면 머스크는 다른 회사의 사업체에도 시간 투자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겠죠. 도지 파도를 외치고 도지를 달에서 사용하겠다는 머스크가 미래의 첨단 산업을 더 빠르게 진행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머스크의 첨단 산업들을 간략하게 요약을 해볼게요. 전기차 일 위 테슬라는 인공지능이 탑재된 자율주행 자동차죠. 앞으로 운전을 인공지능 보시할 것으로 기대하고 현재 주가가 반토막 난 상황이지만 모든 투자자들이 그 가치는 변함이 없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중입니다. 스페이스X는 인간 우주기업으로 화성으로 인류를 이주시키겠다는 비전을 가지고 있고 여기에 스타링크도 함께하고 있는데 이 스타링크로 전 세계 인터넷망을 통합하라는 꿈을 가지고 있고 또 얼마 전에는 도지코인 결제를 인터넷망이 없어도 이 스타링크로 결제를 할 수 있게 만드는 프로젝트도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또 그리고 교통체증을 없앤다. 보링 컴퍼니. 보링 컴퍼니는 지하 터널을 건설하는 회사인데 굴착 작업을 하는데 쓰는 비용과 시간 단축을 위해 지금 열심히 개발 중이고 언젠가 자율주행으로 교통체증을 없앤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죠. 더 나아가서는 이 굴착 작업의 개발로 인해 스페이스X에서 진행 중인 화성으로 저희가 이주를 갔을 때 화성의 지상보다는 지하 도시로 갈 확률이 많은데요. 보링 컴퍼니의 기술력으로 인해서 지하 도시를 만드는데 일축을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뇌에 칩을 이식하는 뉴럴링크, 인간의 머리에 칩을 이식하겠다는 건데요. 이로 인해 질병치료, 치매, 파킨슨병, 전신마비 치료에 정말 박차를 가하고 있죠. 지금 제가 말씀드린 사업들은 정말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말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하나하나 엄청난 사업을 하고 있고 그 미래가 어마어마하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머스크가 트위터에 모든 시간을 투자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엄청난 사업들이 빠르게 발전을 못하고 있다는 여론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뭐 제 생각도 비슷한 생각이었고요. 그리고 이 모든 사업들이 도지파더를 외치고 있는 머스크의 사업들인데 머스크는 이 사업들을 하나로 모두 연결하라고 하는 지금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있죠. 그래서 결론은 트위터 경영진에 물러나는 것이 현재의 도지코인에게는 악재겠지만 도지코인에 대한 미래는 더 밝아지겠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도지가 미래다 라고 그냥 얘기하는 것이 아니죠. 다 이런 근거들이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